시청자가 있어야 얘기를 하지. 오만 명 데리고 얘기하는 거랑 다섯 명 얘기 데리고 하는 거랑 똑같냐? 지금 오만 명이 아니라 육만 명인데?
적당히 좀 하고 가라.
아아! 오늘은 철구에게 빨대를 꽂아서 승승장구를 하였으나 아이가 있음에도 바람을 펴서 결혼생활 파국으로 치닫는 막장부모 외질혜에 대해 심판해보고자 한다. 활동명 외질혜, 본명 전지혜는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육일 붙박이형으로 활동 중인 전부일과 어머니 사이에서 장녀로 태어났다. 그녀는 이천십육 년 구월 비제이 철구에 의해 아프리카 티비로 데뷔하게 된다. 방송 노하우가 없어서 잼민이도 안 볼 것 같은 노잼 방송이었으나 철구의 아내라는 타이틀과 철구의 인맥 덕에 시청자 수가 몇천 명에 이르렀고 이후 여초 사이트에서 입소문을 타고 유튜브로 대박을 터뜨리며 성공적으로 방송 인생을 시작하게 된다. 그녀의 활동명 외질혜는 축구선수 메수트 외질을 닮았다고 하여 생긴 별명으로 현재 그녀의 활동명으로 사용하고 있다. 그녀는 상식이 부족한 빡대가리다. 을지문덕 장군을 을지로 장군이라고 부르고 대만의 수도를 홍콩 마카오라고 한 적이 있다. 마지막으로 씨오투를 산소라고 말한 적이 있다. 무식한 건 죄가 아니다. 다만 알려고 하지 않는 게 문제지. 그녀는 외파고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다. 대한민국 커뮤니티인 나무위키에서 자신을 까내리던 글을 수정하던 중 로봇이 아닙니다. 리캡처에서 세 번 연속 틀려서 생긴 별명이다. 그녀는 어린 시절 꿈이 승무원이라고 밝힌 적이 있다. 실제 한국관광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 다녔으나 공부가 맞지 않는 빡대가리인지 중퇴를 하였다고 한다. 그녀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철구와 자신의 딸 연지를 출산하였다. 하지만 자신은 아이를 낳지 않았다라고 발뺌하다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일 자신은 단순히 철구의 여자친구가 아닌 그와 혼인신고까지 한 사이고 아이까지 출산했다라고 밝혔다. 연지가 태어나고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육일 그녀는 비제이 철구와 결혼식을 올렸다. 그녀는 성격이 더러운 것으로 유명하다. 인터넷 방송계에서 막장으로 유명한 비제이 신태일조차 외질혜의 성격이 좋다고는 할 수 없다. 이제 한 아이의 엄마가 되었으니 성질을 좀 죽일 필요가 있다라고 외질혜를 디스한 적이 있다. 외질혜는 알바생이 친절하지 못하다는 이유로 돈을 지불하지 않고 음식점에 음료병과 물건들을 들고 나온 것으로 복수를 한 적이 있다. 한 아이의 어머니가 할 만한 행동은 아닌 것 같다. 그녀는 시청자들에게 선 넘는 패드립을 쳐서 참교육당한 적이 있다. 평소에도 그녀는 시청자들에게 패드립을 쳐왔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그러려니 하고 넘겼지만 선씨에게 넘다가 욕 한 바가지로 쳐드시고 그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제 친구가 쓴 거예요 라고 변명을 했다고 한다. 그녀는 청나라의 여진족 마냥 탈모에 걸려서 이마가 넓어진 적이 있었고 모발이식 후기 영상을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한 적이 있었다.
하지만 의료인이 아닌 사람이 의료기관의 서비스를 홍보하는 것은 불법적인 광고라고 한다. 그녀는 병원 법무팀의 검토를 받아서 영상을 올렸는데 문제가 될지 몰랐다라며 자신의 상식 없음을 자랑하고 다녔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일 갑질 전문 비제이 파이와 합방을 진행 중이던 애교용이 자신이 홍록기를 닮지 않았냐고 하자 철구가 박지선은 꺼지세요라고 받아쳐서 고인드립으로 크게 논란이 된 적이 있다. 그 다음날 외질혜는 시청자들에게 박미선이라고 했대잖아, 주접 떨지마 들아라고 트롤링을 하여 논란을 크게 키웠다고 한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삼일 철구가 생방송 도중에 갑자기 이혼을 선언하면서 폭로전을 시작하게 된다. 철구는 외질혜가 비제이 지은호와 외도를 했다고 밝혔으며 녹취록까지 증거물로 제시하게 된다. 이에 질세라 외질혜도 철구가 그동안 유흥업소에 들락날락했으며 철구의 도박과 가정폭력 사실을 폭로하는 것으로 응수했다. 이러한 폭로전 때문에 철구와 외질혜의 이미지는 나락으로 가버렸다. 그녀는 재산을 오 대오로 분할해서 위자료를 받았다고 한다. 시청자들은 위자료의 액수가 얼마인지 궁금했는데 붙박이형으로 활동하고 있는 외질혜의 아버지가 정확한 액수는 모르지만 이십억 정도의 위자료를 받았다고 말했다가 사람들이 외질혜에게 극딜을 시전하자 외질혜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가족만 아니었으면 고소했다라는 입장을 밝혔다. 자, 패드립의 도가톤 막장부모 외질혜에 대해 심판해보도록 하자. 외질혜 그대는 선 넘는 패드립으로 많은 사람들의 기분을 곱창냈으며 아이가 있음에도 외도를 하여 한 아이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안겼다. 해당 죄질이 매우 더러우니 지금부터라도 정신 차리고 건전하게 돈을 벌어 많은 사람들에게, 특히 자신의 혈육에게 평생 사죄하며 살 것을 명한다.